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인텔 CPU 두 개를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자, 어떤 CPU냐면요, i5 9400F랑 i5 9500F 이 제품입니다. 두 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i5 9400F가 가성비도 좋고 금액도 계속 다운이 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한 17만 후반대, 거의 17만 9천원 뭐 이 정도 수준의 금액에 구할 수 있는 상품이고요. 또 i5 9500F는 보이지 않다가 최근에 나타난 CPU인데 지금 금액은 거의 한 21만원? 이 정도 금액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9400F보다 소외받고 있는 CPU가 9500F인데요. 기존에 저희 컴맹닷컴 구독자분께서 9500F에 대한 영상이 너무 없어서 9500F는 어떤 성능이 나오는지 좀 알고 싶어요, 이런 내용을 올려주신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i5 9500F가 과연 3만원의 비용을 더 줄 만큼 성능을 더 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벤치마킹 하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9400F 같은 경우에는 RTX 2060을 탑재를 했을 때 병목 현상도 좀 있고 하는 부분을 과연 9500F는 조금이나마 완화가 되었을지 이런 부분들도 저도 궁금한데요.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사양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인텔 i5 9400F랑 인텔 i5 9500F 이렇게 두 개 CPU를 준비하고요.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2060 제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MSI의 B360m 바주카 플러스 제품을 준비했고, 삼성의 8기가 메모리 두 개를 탑재를 해가지고 과연 어떤 성능이 나오는지 벤치마킹, 그 다음에 배틀그라운드, 압축, 인코딩 이런 부분들 다 살펴보면서요, 9500F가 충분히 이 비용을 낼 만한 값어치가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 정보맹이도 이 9500F와 9400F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약간 관심 밖의 제품이었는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Let's go!
자, 옵션부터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티, 텍스처, 거리 보기 울트라로 설정하고요. 포스트 중간, 선명함을 활성화시키고 진행하겠습니다. 캐릭터 렌더링은 끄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하 장면부터 보겠습니다. 왼쪽이 i5 9400F, 오른쪽이 9500F로 나타나는데요. 프레임 같은 경우는 130 이상을 지켜주면서 1% low 9500F가 높은 모습 보여줍니다. 낙하산을 피고 나서 직전에는요, 9400F가 조금 그래픽 로드율이 낮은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급작스러운 교전 상황에서도 확실히 1% 로우 프레임이나 평균 프레임 다 9500F가 높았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또 교전을 진행할 때에도요, 1% 로우가 100프레임 정도로 9500F가 높게 지켜주는 모습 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빠르게 낙하를 하면서 교전하는 상황을 보게 되면요, 굉장히 잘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풀들이 있는 상황에서 렌더링이 많기 때문에 프레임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9400F, 9500F 두 개 큰 차이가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이렇게 멀리 있는 교전을 하는 상황에서는요, 9500F가 비슷하지만 조금 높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빠르게 교전을 하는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급박스러운 상황을 보면요, 9400F가 조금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주긴 하지만 거의 9500F랑 같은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멀리 있는 적을 봤을 텐데요. 줌 상태에서도 잘 나오는 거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멀리 있는 적을 보다가 빠르게 근접 교전을 할 때에도 확실히 프레임이 잘 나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반응하기 좋겠죠? 자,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 이렇게 빠른 교전을 보게 되면 확실히 안정적인 모습 9500F가 보여주게 됩니다. 자, 영상 프로그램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영상 인코딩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9400F, 오른쪽이 9500F인데요. 그래픽이 똑같고 나머지 부품이 같기 때문에 CPU적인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른쪽인 9500F는 터보 clock이 거의 4.1기가 정도를 보여주고 왼쪽이 9400F가 3.9기가대 4기가 정도를 보여주어서 확실히 9500F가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봤지만 2초 정도 차이로 끝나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다중코어를 사용하는 압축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9400F, 오른쪽 9500F인데요. 약 18.9기가 정도 되는 파일을 가지고서 압축을 진행했을 때는요, 15분 40초 정도의 시간과 그 다음에 16분 13초 정도의 시간으로 4% 정도 9500F가 앞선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인텔 i5 9400F랑 9500F를 가지고선요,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부터 압축, 인코딩까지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벤치마킹 점수를 가지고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CPU만을 측정하는 CINEBENCH R20 기준으로 측정을 해보면요, multi-core, single-core 부분이 둘 다 i5 9500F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multi-core는 4% 정도의 높은 모습을 보여줬고 싱글 코어는 8.4%의 높은 모습을 9500F가 보여주었는데요. 확실히 좀 이렇게 봤을 때는 금액적인 효과가 있구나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는요, 그래픽카드까지 측정하는 3D마크의 타임스파이와 파이어스트라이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은 다이렉트 11 기반의 파이어스트라이크를 봤을 때는요, CPU를 측정하는 PhysX 점수 자체가 9400F 대비 9500F가 약 4.3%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래픽 점수랑 combine 점수 같은 경우에는 약 1.5% 정도 높은 모습을 9500F가 보여주면서 총점 자체도 1.9%가 높은 9500F 승리로 나타났습니다. 자, 다이렉트 12 기반의 타임스파이를 봤을 때는요, CPU 점수가 역시나 9500F가 높았는데요. 약 4% 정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점수도 2.4% 정도 9500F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어가지고 확실히 CPU가 좀 높으니까 이 CPU가 처리하는 병목 현상이 좀 줄어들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으로 이제 다이렉트 12 기반의 게임이죠. 포르자호라이즌4를 또 책정을 해봤더니 CPU 시뮬레이션, CPU 렌더링 이런 부분들 거의 차이가 없는 1.5%에서 2% 정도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요, 확실히 9500F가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떤 거였냐면요, 전체적인 평균 프레임으로 봤을 때 6에서 11프레임 정도가 거의 9500F가 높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1% 로우 프레임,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서 끊기는 부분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이 많이 보는데요. 이 1% 로우도 3에서 최대 10프레임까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픽 같은 경우에도 로드율이 확실히 9400F가 조금 더 낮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비슷하게 나올 때도 있었지만 5% 정도 낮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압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400F 압축 시간은 16분 13초였고요. 9500F의 압축 시간은 15분 43초로 나타나서 약 19기가의 파일을 압축을 진행했을 때에는 4% 정도의 시간이 단축이 된다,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인코딩의 경우는 하지만 거의 차이가 없는 약 2초밖에 차이 나지 않는 시간을 보여주면서 인코딩 하시는 분은 굳이 9400, 9500F 이렇게 변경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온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CPU 온도는 기본 쿨러로 장착을 했고요. 아수라 케이스에서 장착을 했을 때 약 65도 정도의 평균 온도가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시에 나타났고요. 9500F 같은 경우에는 약 70도에 육박하는 온도가 나오면서 9500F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아무래도 clock 자체가 조금 더 높은 부분이었기 때문에 기본 쿨러로 장착을 했을 때는 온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i5 9400F랑 9500F를 가지고 두 가지 비교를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확실히 3만원의 비용을 줄 만큼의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나요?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금액이 15% 차이인데 15% 정도의 성능 차이는 나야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또 1% 로우 프레임 같이 이렇게 중요한 부분을 보시는 분들은 1% 로우를 올리기 위해서 몇만원씩을 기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또 3만원은 투자할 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진행한 내용에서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이런 영상 좀 해주세요 내용 있으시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 오늘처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 다음으로는 그래픽카드까지 측정을 하는 3D마크의 타임스파이어.